와우 얘기도 해주세요 라는 형태의 댓글들이 되게 많았지. 근데 이제 와우는 뭐 다들 알다시피 워낙에 유명한 게임이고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한 게임이라 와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와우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와우는 또 확장팩마다 게임성이 좀 독특하게 바뀐 케이스들이 많고 새로운 시도가 된 케이스들도 제법 있어서, 물론 레이드와 피브이피라는 큰 그림 안에서 돌아가긴 했지만 그 안에서 짜잘짜잘하게는 새로운 시도들을 한 것들도 되게 많거든. 그러다 보니까 와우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해달라 그러면 <laughs> 너무 광범위하다라는 거지. 일단 와우는 초기에 엄청나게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어떤 게임의 판도를 바꿀 정도로 엠엠오알피지라고 하면 거의 대명사, 갓겜 뭐 이런 형태의 수식어로 현재도 그 수식어를 이어가고 있는 게임이지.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그 와우조차도 전성기 때에 비하면은 유저 수가 많이 줄었어. 대충 지표 조사를 해보면은 리치왕 시절에 천백오십만을 찍었다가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 뭐 유저 입장에서는 되게 좀 씁쓸하지. 가장 잘 나가는 엠엠오알피지고 현재도 과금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함에 있어서 가장 착한, 가장 유저 지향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게임인데 정작 매출 지표는 안 좋아지고 와우를 했던 적은 있고 와우를 하고 싶지만 와우를 하진 못하고 있지. 그게 안타깝지만 현실이야. 이전에 내가 강의했던 내용의 어떤 엠엠오알피지에 대한 개념, 흥망성쇠, 그 개념으로 접근해서 와우를 살펴보면은 사실 와우의 그런 현상은 필연적이야. 어쩔 수 없어. 어떻게 헤쳐나갈 것이냐, 사실 정답도 없고 씁쓸하지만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지. 와우도 초기부터 현거래는 있었어. 지금은 아마 상상도 안 갈 거야. 사십 렙이 되면은 백 골마라고 말 사야 된단 말이야. 근데 백 골드가 없어서 <laughs> 사십 렙은 됐는데 백 골드가 안 모여. 그래서 말을 못 타. 말을 너무너무 타고 싶잖아. 옆 사람이 말 타고 막 되게 빨리 뛰어다니는데, 안 그래도 와우 얼마나 넓어 월드가. 그래서 말을 사려고 갔더니 수중에 보통 그쯤 되면 한 이삼십 골드 있을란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방법이 길드에서 돈을 빌리든가 모아가지고 한 명씩이라도 말을 이렇게 품앗이처럼 해가지고 말을 사든가, 그게 아니면 사실 현거래밖에 없었지. 그 당시 엠엠오알피지 중에 현거래가 안 되는 게임은 없었어. 다만 이제 현거래의 어떤 비중이 많으냐 적으냐 뿐이고, 와우는 상대적으로 현거래가 훨씬 좀 적은 게임이었을 뿐 현거래가 안 되는 게임은 아니었어. 저번에 설명했듯이 엠엠오알피지의 불합리를 구성하는 것 중에 돈, 시간, 운, 피지컬. 돈이라는 부분이 차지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다른 엠엠오알피지에 비해서 현저하게 좀 적은 형태였지. 대신 필연적으로 시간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임이야. 순수하게 내가 가진 플레이 시간을 이 캐릭터한테 투자를 해야 그 캐릭터가 성장을 하게 돼. 근데 돈이라는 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조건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양도 다르지. 그런데 시간은 똑같잖아. 물론 요새 게임은 돈으로 시간을 살 수 있게끔 설계돼 있지만 초기 게임은 그런 개념들이 상대적으로 훨씬 약했고 시간 자원이 가진 가치가 훨씬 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돌아간다는 거야. 캐릭터의 성장에 차지하는 비중에서 시간 자원이 가진 가치가 크면 클수록 그 시간 가치의 불합리함이 누적됨에 있어서 일어난 현상들이 되게 크게 드러난다는 거지.
와우가 초기에 나왔을 때, 지금은 되게 완화됐는데 초기에는 오 인 인던만 진행할 때만 돼도 사생결단을 냈어야 됐어. 처음에 이제 죽음의 폐광을 들어갔는데 이십 렙 던전이잖아. 몬스터 한 무리 잡을 때마다 예를 들어 몬스터 다섯 마리가 있잖아. 그럼 네 마리를 매치했어. 이건 close beta 때 얘기야. 하물며 이십 렙 초기 던전이니까 장비도 다 녹템 막 이런 수준이잖아. 그리고 알피지 다섯 명이 탱딜을 나눠서 뭘 진행한다라는 이런 tactic이라든가 이런 것도 몰랐던 시기라
그때는 탱딜이 없었어요?
알피지라는 역할 수행이 되게 익숙하지 않았던 시기였어.
어그로 관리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어그로란 단어도 잘 몰랐어. <laughs> 어그로, 뭐 탱킹, 뭐 힐링, 뭐 역할은 있긴 했지만 그게 나는 힐만 해야 돼, 나는 탱킹만 해야 돼, 어그로 관리를 해야 되니까 내가 어그로 먹을 때까지 때리지 마, 오방가 후 딜, 어, 이런 말들 같은 경우도 초기에 뭐 알아? 퀘스트만 하면서 레벨업을 하다가 처음으로 파티풀이라는 건 하는 거지. 원래 이제 퀘스트 할 때 그냥 한두 명씩 이렇게 같이 때리는 파티풀만 하다가 여기는 무조건 풀 파티로 가야 된대. 그러면은 일단 가실 분 해가지고 딱 들어가. 몬스터가 있잖아. 와, 다섯 마리가 몰려있네? 자, 잡죠. 그럼 와 하고 막 때려. <laughs> 걔네들도 다섯 명이잖아. 그럼 걔들도 우리를 와 막 때려. 그러면 왜 안 죽지? 어어 하다 보면 전멸돼 있어. 정예 몬스터급을 처음으로 만난 거야. 그러면 누워서 이걸 어, 어떻게 잡으라고 만든 거죠? 이 상태를 처음 겪는 거야. 첫 던전에서. 그때서야 자기 스킬을 좀 읽어봐. <laughs> 열심히 디, 딜하는 것밖에 모르고 이제 게임을 했었는데 갑자기 내가 맞다 보니까 아, 맞으면 아프구나. 딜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몸으로 체득하는 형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좀 덜 아프신 분? 근데 누가 봐도 방패 들고 있으면 좀 <laughs> 단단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제가 맞아야 되나 봐요 해가지고 해봐. 근데 다섯 마리한테 우르르 맞으면은 아직 녹템든 전사가 뭐 방어력이 대봐야 얼마나 되겠어. 맞아볼게요. 딱 들어가서 다섯 마리한테 딱 맞으면 바로 탁 누워. 그러면 아, 이게 아닌가 본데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때서야 이제, 이제 매즈라는 걸 하기 시작했지. 다섯 마리면은 네 마리를 매즈시켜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아주 정교하게 그렇게 되니까 진행이 돼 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깨우쳐 나간 거지. 한 무리를 그렇게 딱 잡게 된 순간 아, 이렇게 잡는 건가 보다. 잡을 수 있구나. 지금은 또 리뉴얼 되는지 모르겠는데 더럽게 길어. 이십 렙 던전인데 더럽게 길어. 보스 몬스터도 더럽게 많고 마지막 밴클리프까지도 더럽게 길어.
아, 근데 호드 쪽에서는 천국의 동굴이잖아요.
그렇지.
이십 렙쯤 가는 게 거기도 완전 길어요. 완전 미로에 길도 복잡하고.
음. 템도 안 갖춰지고 스킬도 몇 개 없고 탱드릴 개념도 모르는데 거기를 깨. 얼마나 빡시겠어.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신기한 경험이었던 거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와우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냥 이렇게 공격 버튼 눌러놓고 있으면 죽고, 죽으면 이제 경험치 얻고 이 정도였는데 갑자기 무슨 뭐 매즈를 해야 되고 뭐 탱킹을 해야 되고 딜러인데 딜 못하고 잠깐 참고 있어야 되고 막 무빙을 해야 되고 이런 걸 시키니까 어렵지만 해냈을 때 신선한 쾌감이 각인된 거지. 한 백 번 정도 하고 온몸 다 부셔지고 수리함 나갔다가 다시 뛰어오고 소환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다 뛰어오고, 그런데도 그 경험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었어.
어려운 만큼 극복됐을 때 쾌감이 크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 이건 너무 재밌었지. 그때는 잊고 있었어. 그 재미에 빠져가지고 너무 힘들다는 걸 잊고 있었어. 힘든 것조차도 재밌었고 새로운 걸 알아나간다는 되게 재미가 있었고 함께한다는 재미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들이고 있는데 그때는 시간이 많았나 봐 다. <laughs> 하는 사람들이 거의 시간을 잊고 그런 식으로 게임을 했지. 똑같은 연출과 막 이런 것들을 해도 이제는 그때 감동만큼은 없지. 초기에 너무너무 감동적이었던 그 모든 것들도 익숙해지게 되면 무뎌지게 되는데 항상 달라지지 않는 게 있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 레이드 같은 경우도 처음 나왔을 때 무려 사십 인, 다섯 명이어도 그 난리가 났는데 근데 대부분 라그나로스 구경을 못했어. 처음에 화심이 나왔을 때 들어가자마자 용암거인 두 마리가 있단 말이야. 용암거인 두 마리를 못 잡고 다 전멸했어. 걔네 둘을 못 잡아. 사십 명이 들어가서 성기사가 축을 돌려야 되는데 한 명 한 명한테 걸어야 돼. 지금이야 축 누르면 한 번에 팡 들어가지. 그때는 한 명한테 한 땀 한 땀 축이 오 분 가. 마지막 사람 걸면 다시 앞 사람 걸어야 돼. 난이도가 너무너무 높았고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쓰이고, 하물며 레이드만 시간이 많이 쓰는 게 아니라 화산심정부 돌려면은 화전 물약도 준비해야 돼가지고 레이드 시간 외 시간에는 물약 이렇게 수집 땡겨야 되고, 그렇게 열심히 물약을 모아가지고 하루 종일 돌아야 되고, 나중에 물약이 없어서 결국 쫑나고 <laughs> 다시 물약 모으러 가고 하루 종일 게임 했어야 됐지 사실. 화산심정부를 제대로 공략하는 사람들은. 오리지널 때 이제 좀 어려웠고 불성 때도 되게 어려웠고, 불성이 거의 레이드가 완성된 시기였어. 불성은 레이드가 되게 체계화됐지. 입장 퀘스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순서대로 잡아야 되고 그 안에 스토리가 다 연결되는 부분이고, 최종 던전인 검사원에 가기 위해서는 앞부분 레이드를 다 깨서 입장 퀘를 다 완료해야 마지막에 검은사원에 입성하는 레이드의 tactic이라는 것도 불성 때 엄청나게 많이 완성됐지. 뭐 무빙이라든가 뭐 패스라든가 레이드에서 보여줄 수 있는 기본적인 전략이라든가 공략 패턴 같은 것들도 불성에서 상당히 많이 완성됐다라고 봐야 돼. 그래서 어떤 레이드가 가장 재밌었던 시기, 불성이 많이 이야기를 들어. 와우는 레이드가 아이덴티티였기 때문에 레이드가 점차 점차 어려워졌어. 길어지고 어려워졌어. 왜냐면 어려운 거를 극복했을 때 느끼는 쾌감? 어려워졌지만 재밌어지는 형태로 계속 발전을 해왔지. 주 칠일공대 막 이런 것도 아니 너무 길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얘네들 다 이거 다 잡고 마지막에 일, 이 단까지 잡으려면은 시간을 그렇게 투자할 수밖에 없어. 하나하나가 다 어렵다고. 그때부터 조짐이 있었어. 경력자만 찾는 조짐. 어디를 가야 되는데 경험자만 찾아. 오리지널 때도 사실 그게 후반 가서는 점점 심해지긴 했는데 업적이 다행히 없어가지고 입증할 방법이 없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속이고 들어갈 수 있었어. 너무 길고 힘들고 레이드 보스 끝까지 못 깨는 경우도 태반이었어. 애드온이나 이런 게, 것들도 지금처럼 발달된 게 아니다 보니까 브리핑하는 데만도 엄청나게 오래 걸려. 지금은 우리가 유튜브에 영상을 보고 참고하는 게 너무 익숙하지. 근데 말로만 그걸 설명해야 되는데 그게 막 논문급이지. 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경력자를 모집 수밖, 모집할 수밖에 없지. 왜냐면 브리핑 시간이라도 줄여야 try를 해볼 수가 있는데 하나하나가 어려운데 새로운 사람 들어오면 그 사람한테 브리핑하다가 시간 다 끝난다고? 나머지 사람들 뭐하고 있어? 점프만 뛰고 있다 끝나는 거지. 하물며 그 사람이 브리핑 한번 듣자마자 무슨 기계도 아니고 바로 칼같이 수행하겠어? 그 사람이 익숙해지는데도 또 시간이 들어가. 와우는 기회 가 정해져 있다는 것도 되게 커. 일주일에 잡을 수 있는 보스가 정해져 있잖아. 한번 묶이면은 다시 갈 수가 없단 말이야. 이게 돈으로 뭔가 해결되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기회 그리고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는 거지. 지금 리니지 같은 경우는 뭐 한 명이 몇백 명을 상대 뭐 이게 가능한 게임이지만 와우는 몇 명을 이렇게 커버하고 이렇게가 안 돼. 그러니까 캐리가 불가능한 구조란 말이야. 구성원 모두가 다 자기 역할을 해야 진행이 되는 케이스인데 그중에서 뽑은 몇 명이 자기 역할을 못 해버리면은 그냥 못 깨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진입장벽을 높일 수밖에 없는 거지. 자신에게 주어진 제한된 기회와 시간이 다 누구에게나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날아가는 게 싫을 수밖에 없어. 내 기회와 시간이 날아가 버리면은 복구가 안 되는 거야, 이 파트는. 그래서 불성 때가 가장 전공이 발달했던 시기 중에 하나야. 전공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게 불뱀재단이랑 폭풍요새를 양쪽에서 수행하는 입장 퀘스트를 깨야 하이자를 검사도 검사를 갈 수 있는 형태였어. 근데 여기 깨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 여기서 바시 잡아야 되고 최종 보스 잡아야 되고 여기서 켈타스 최종 보스 잡아야 퀘스트가 깨진단 말이야. 대부분의 유저들은 하이잘 구경도 못했어. 하이잘 검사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랐어.
맞아, 맞아.
검사를 다니는 공대. 그럼 서버에서 와, 어, 검사급 공대.
맞아, 검사 다니는 건데.
그 방패 있잖아, 정경 방패. 초기 검사 시절에 전사가 그걸 딱 차고 딱 서 있으면은 오, 검사를 가는 공대에서도 일, 이 단을 잡아서 방패를 먹은 전사. 거의 맨탱급이지. 장비 하나 찬 것만으로도 어떤 실력이 바로 그냥 드러나는 그런 시기였지.
아지노스는 전설템이었죠?
전설템.
조각 모아서 만드는 거예요?
아니, 그냥 드랍이야.
아, 그냥 드랍.
어.
이 조각 모아서 만드는 게 이 분 때부터 나온 거였구나.
음. 드랍에 대한 랜덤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조각 모으는 부분들로 나중에 바꾼 거야. 그러니까 꾸준히 하면은 만들 수 있는 구조로 이제 전설 아이템 만드는 형태를 바꾼 거지. 아시노스 쌍수타. 거의 이거는 뭐 도적의 어떤 최고봉?
아지노스 한 개씩 떨어져요?
어.
두 개 먹어야 돼.
어. 주무기 보조무기 따로 떨어져. 그래서 하나만 들고 다니기도 하고.
어, 되게 없어 보이겠다.
<laughs>
하나만 들고 다니면.
하나? 뭐야 없어 보여. 하나가 어딘데?
아니에요? 아, 지금은 두 개 들고 다니는 게 너무 디폴트로 보여가지고.
음. 하나만, 하나가 어디야. 전설인데. 그러니까 이런 형태다 보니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야. 전공에서도 저기를 돌 수 있는 엄청난 실력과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아유, 언감생심 불뱀재단 앞부분 물고기나 잡고 폭풍요새에서 알라르 정도나 잡고 어떤 격차가 생겨나게 되는 거고, 누구한테 너무너무 재밌고 자신의 어떤 성취감을 이렇게 확 띄울 수 있는 부분이지만 누구한테는 없는 컨텐츠. 저기는 못 가. 불성을 쭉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일, 이 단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일, 이 단 어떻게 생긴지 본 적도 없어. 넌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사람들 막 멋있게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 뭐예요 그게.
본 적이 없어.
<laughs> 본 적이 없어. 그냥 뭐 트레일러나 영상이나 이런 걸로 그냥 보는 거지. 음, 넌 아직 뭐 준비, 난 그래 항상 준비가 안 됐지. <laughs> 다음 확팩이 나오기 전까지 앞부분 스토리를 또 이해해야 스토리가 또 이어지는데 이게 레이드가 난이도별로 이거 구분돼 버리다 보니까 스토리 완결성을 못 본다는 건 좀 크리티컬한 부분이었지. 블리자드도 이 문제를 인식해가지고 불성 후반기에는 입장캐를 없애줬어. 당연히 앞부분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으니까 앞부분 거라도 많이 가지. 끝까지는 못 가더라도 앞부분 거라도 많이 가게 되는 형태로, 아 여기가 검사구나. 막상 검사를 갔는데 너무 멀어, 너무 길어, 쫄 너무 많아. 입장캐만 삭제됐을 뿐이지 만만치 않았다. 하물며 검사를 원래 제대로 돌기 위해서는 암저템을 맞춰야 되는, 암저템 세팅을 충분히 해야 데모샤라즈라든가 그쪽을 지나갈 수 있었어. 근데 그것도 아마 너프를 해줬을 거야 나중에는. 그러니까 이때부터도 이제 조짐이 보였어. 레이드는 정말 재밌는 건데 너무 어렵고 시간이 많이 든다라는 이 딜레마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불성에서도 고민이 일단 시작됐고 그래도 되게 잘 나갔어. 레이드의 이 재미가 와우의 어떤 아이덴티티로 잘 전달돼가지고 대박이었어. 계속 불성 시절 때도 액티브 유저가 팍 거의 수직 상승하듯이 올라가고 리치왕 시절에 거의 정점을 찍었지. 천백오십만. 그것도 대체 못할 재미였어. 짜임새와 레이드의 정교함과 그렇게 열정적으로 투자할 만했어. 그 재미가 너무 유니크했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리치왕. 리치왕 시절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이제 판단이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